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 쏘렌토 2016년 2월 정식 출고 등록 35노에 0419 2.0 디젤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선택 옵션이 세 가지나 전부 들어가 신차 출고가액이 3,600만원 상당으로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이고요. 개인, 개인, 개인 소유 차량으로 이전비가 저렴합니다. 차량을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순수 화이트 색상, 거기에 옵션이 세 가지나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옵션 스타일 2가 들어갔습니다. 스타일 2가 뭐냐고요? 앞에 보시면 LED 램프가 들어갔죠? HID가 들어갔죠? 요게 바로 LED 팩이라고 해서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야 19인치 휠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옵션 두 번째, 파노라마 선루프. 선루프가 안에 천장에 가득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갔고요. 옵션 세 번째, 정품 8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습니다. 신차 출고가액이 3,600만원 상당 차량으로 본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으로서 연비 또한 훌륭한 2.0 R 엔진입니다. 아시겠지만 디젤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요즘 1,300원, 1,400원대죠? 기름 85,000원 넣으면 600km 그냥 탑니다. 또한 대한민국 어디도 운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도 저희 와이프가 GV80 3.0 디젤을 타고 있지만 고객님들이 10명 중에 8명은 가솔린을 좋아하시는데요. 안 타보신 분들이 항상 그런 얘기합니다. 또한 믿고 구매해 주실 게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이렇게 휠까지 해놨는데요. 아쉽게도 강원도 분하고는 계약이 결렬됐습니다. 광고 내놓자마자 바로 계약이 됐는데요. 수출업자하고 같이 묻혔었습니다. 제가 뭐 진짜 그냥 솔직히 오픈하면 1600에 바로 계약이 됐습니다. 수출업자분이 1550을 얘기했습니다. 수출업자분한테 세금 계산 때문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상사 매입을 잡아야 하니까. 근데 개인분한테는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50만원 차이가 안 나지만 개인분한테 팔려고, 왜냐면 어차피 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도 개인분이 저를 믿고 사시는 거고 또 유튜브 구독자라고 하시고 항상 좋아요 누른다고 해서 믿고 이렇게 타이어까지 휠까지 다 장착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결렬이 됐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 제 생각이지만 제가 워낙 싸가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공교롭게 손님이 4분이 오셨습니다. 손님이 4분이 오셔갖고 3대가 출력이 판매가 됐는데요. 원래는 이 차를 제가 문막으로 갖다 드리기로 했었습니다. 차량을 갖다 드리기로 했었는데 어떻게 해서 오신다고 하셨는데 뭐 얘기를 살짝 하자면 뭐 제가 잘못했죠. 4시에 미팅을 했는데 4시 한 20분쯤부터 4시 50분까지 다른 고객님이 있어서 먼저 세차장에서 보라고 했었고, 5시 20분부터 미팅을 했는데 시트 있는 데 분이 찢어져서 시트를 갈아다는 조건에서 또 6시가 넘었고, 6시가 넘어서 제가 또 이 시트를 갈아주는 과정에 개인적인 통화와 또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오늘 주식도 폭락하고 짜증나는 부분 때문에 조금 욕설도 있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구매하시는 분께서는 기분이 많이 언짢았고 나빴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계약이 뭐 결렬됐다고 하는 거는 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서 또 썬루프 뭐 또 뭐 얘기하셨죠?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하는 건지 뭐 저는 항상 이렇게 솔직한데, 그래서 내일 1550에 지금 수출을 보내려다가 휠 타이어 아니죠, 휠이죠. 휠, 블랙박스, 그 다음에 시트 찢어진데, 그 다음에 저기 어디지, HUD 이런 게 너무 아까워서 실상적으로 가성비 좋습니다. 자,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키로수 15만 이상 된 것들, 썬루프 안 들어간 것들, 좀 사고 있는 것들 1300, 1400 나오는 매물도 있습니다. 그치만 디젤 차량이야말로 관리가 잘 된 걸 사셔야 돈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또 하나 1500, 600대에 무사고 10만 킬로대 내외 차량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12만이긴 하지만 10만대보다 훨씬 차량 상태 좋습니다. 제가 직접 익산에서 끌고 왔고요. 고속도로부터 해서 그날 차가 많이 밀려서 일요일이어서 3시간 반을 운행했습니다. 잡소리 없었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요. 깨끗합니다. 하부 누유 없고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은 정시세입니다. 자, 정시세. 정시세가 뭐냐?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그냥 시세. 무사고에 흰 색깔에 뭐 이 정도 키로수. 근데 포인트, 딜러 서비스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일단 7가지 서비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HUD.
요 서비스가 딜러가로 뭐 몇만 원이 아니네요. 제가 아무리 싸게 해도 55만 원입니다. 저는 박리다매로 모든 차를 하고 있고요. 현금으로 계산서 안 끊고 공인만 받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일반 딜러들이 하려면 거의 70만 원 돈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휠 4짝 다. 요 앞전 영상을 보십시오. 이틀 전에 올린 영상을 보십시오. 크롬이 백화가 일어납니다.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과 기아차의 크롬은 백화가 일어납니다. 4짝 다 휠 멋있게 커스텀 해놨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이 휠 요즘에 소렌토부터 해서 다 요즘 풀옵션은 이 블랙휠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전차주분께서 자, 보다시피 사이드 스텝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예? 사이드 스텝 이렇게 깔끔하게 또 해놨고요. 뭐 말이 없이 깨끗하겠죠? PPF 제가 해놨고요. 아, 진짜 오늘 좀 억울한 것도 있고 제가 속상한 것도 있어서 블랙박스, HUD 깔끔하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해놨고요. 가죽 이거 탔다 내렸다는 부분 다 교체해놨습니다. 요 부분 천연 가죽, 진짜 가죽으로 해놨고요. 제가 그냥 통째로 주문해서 그냥 보내드릴 거 그랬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 불찰이지만 깔끔하게 탄 차량이고요. 앞전 영상을 참고해 주신다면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참고로 7인승입니다. 7인승. 7인승에 썬루프 들어간 풀옵션은 수출이 나갑니다. 언제 타시다가 파셔도 큰 손해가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몇 년 타다가 팔을 때는 알 수는 없지만 여지까지 계속 나갔습니다. 썬루프 들어간 7인승은. 참고로 5인승은 안 나갑니다. 7인승, 7인승, 7인승만 나갑니다. 그래서 큰 손해가 없을 것 같고요. 타시다 파셔도요. 예쁘게 벌써 200만원 만들어 놨습니다. 왜 200만원이냐고요? 휠, 광택, 클리닉, 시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HUD, 블랙박스, 코일 매트. 그냥 속상해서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떠드는데요. 제 영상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소렌토 관심 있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영상을 찍고 싶으나 마음이 오늘은 너무 힘들고 내일 또 거제도로 G80을 갖다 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허위 매물이 없는 중고차 대수 1위 KB차차에 후원하는 오토메카인 전시장, 저희 매장은 실제 매물이기 때문에 항상 언제 어디든 차량을 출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차를 갖다 드린다는 얘기죠. 허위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매물이기에 고객님이 계신 대한민국 어디라도 출장 판매 홈 서비스 하고 있고요. 믿고 구매해 줄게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계약이 결렬됐습니다. 제 불탈도 있었겠지만 고객님도 다 잘한 건 아니십니다. 왜냐? 계약금 200만 원 받고 작업해드렸는데요. 제가 계약금 안 돌려도 법적으로 내가 질 수가 없습니다. 네, 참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야, 이 사람하고는 얘기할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 역시도 기분이 나빴겠지만 저도 정말 기분이 나빴습니다. 믿고 끝까지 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렸을 텐데 좀 아쉽고요. 자, 다른 분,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 때 왜 솔직하게 얘기하냐고요? 이 차가 문제가 있어서 못 판 게 아닙니다. 그냥 저 나중에 1550에 수출내보내도 됩니다. 정 안 나가면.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아까워서 이제 1550이 아니죠. 이렇게 만져놨으니까 전 그보다 더 마이너스겠죠. 그렇지만 고객님이 믿고 사시는 분한테는 보다 좋을 수 있고요. 본 차량 아직 개인 차량이기 때문에 등록세, 취득세, 말 그대로 자동차 우리가 구매했을 때 내는 세금이 저렴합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휠 해놨지, 서비스 해놨지, 이전비 싸지. 그러면 이 차는 1400도 안 주고 사는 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1400도 안 주고 사는 꼴입니다. 1400도 안 주고 사는 꼴이니까 믿고 전화 주십시오. 자, 라이트 보십시오. 제가 이 차 처음 들어왔을 때 그랬죠? 깨끗하게 탔다고요? 다른 차 비교해 보십시오. 다 복원해 놓고 도색해 놓고 하는 겁니다. 도장 한 적 없고요. 깨끗하게 탔습니다. LED 라이트 잘 나오고요. 그릴도 보십시오. 깔끔하고요. 요런 부분 보세요. 깨끗하죠? 이만큼 고속주행이라든가 큰 차를 따라가지 않을 때 돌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면 깨끗합니다. 순수 화이트 크리스탈 펄이고요. 깨끗합니다. 진짜. 바디면 보십시오. 문콕도 없이 깨끗하게 타셨고요. 휠 역시 깨끗합니다. 금호 프리미엄 크루젠 타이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LED 팩 들어갔기 때문에 HID full LED 실내등 전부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가볍게 낚시나 등산, 사모님 뭐 승용차 돈 1,000만 원대 아반떼 사주실 분들 충분히 타시다가 수출 보내도 되시니까요. 이런 7인승 편하게 타실 수 있는 2.0 디젤 아직도 죽지 않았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전차주분께서 깔끔하게 탄 차량, 돈 들어갈 데 없는 차량 구매하셔서 보다 기분 좋게 좋은 고객님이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차주분이 정말 좋은 분이었습니다. 이런 뭐 시트 상태도 제가 깨끗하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앞전 영상을 보십시오. 이런 데 보시면 이분은 자녀도 있었는데 깨끗하게 탔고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은 그 전에 계약했던 분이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요. 전 차주분이 정말 좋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주분도 나쁘진 않다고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좋으신 분이, 좋은 분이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래서 결렬됐다고 생각하고요. 220V 아유도 들어갔고요. walk-in 스위치 220V. 아, 여기서 잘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낚시나 캠핑 쓰실 수 있게 보다 좋은 옵션 들어갔고요. 깔끔한 스티어링 들어갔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깔끔한 정품 후방 카메라고요. 화질도 좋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없단 만큼 깨끗하고요. 64기가 2년 무상 AS 되는 블랙박스 적용됐고요. 하이패스, LED 팩, 파노라마 선루프, 깔끔한 고급 프리미엄 필름 들어갔고요. 레이노 거고요. 통풍 열선, 열선 핸들, 통풍 열선 전부 들어갔고요. 스마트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HUD 영수증 있고요. 드라이빙 패키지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드라이브 할 수 있게 운전에 이 당시 땐 또 무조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스포츠 에코 버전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2만 8천 킬로로 다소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연식을 생각하면 절대 많은 키로수가 아닙니다. 키로수가 적다고 좋고 키로수가 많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정말 그건 제가 중고차를 20년 동안 하면서 많이, 진짜 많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키로수가 많다고 나쁜 것만은 아니고요. 깨끗하게 탄 대시보드, 문짝 도어 트림 깨끗하게 탔습니다. 이런 시트, 이런 커버류는 저희가 청소할 수가 없습니다. 다 부직포 재질이기 때문에요. 가죽 마감재도 깔끔하고요. 천장도 말할 것 없이 깨끗합니다. 이런 실밥 나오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이런 커튼 옆에 에어백 있는 것들은 이런 쪽으로 실밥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꼭 염두에서 보시고요.
요런 데도 지저분한 것들은 정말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시고요. 앞유리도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전면까지 썬팅 잘 돼 있고요. 진짜 돌방은 없습니다. 매매 상사에서 어설프게 도색을 하거나 수리한 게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AGM 배터리도 깔끔하게 바꿔 놓으셨고요. 세월의 흔적은 당연히 조금씩 보이겠지만 어떤 차보다 특 A급이라고 자신있게 강조드립니다. 중고차 20년 4000대 헛한 거 아닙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좋은 혜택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12,600이지만 1,400만 원대도 안 주고 사시는 꼴입니다. 왜냐? 예쁘게 만들어 놓은 비용도 있고 제가 부대 비용을 덜 받을 거니까. 그래서 끝까지 책임지는 딜러로서 언제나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우, 썬루프 잘 닫히네. 썬루프도 안 닫힌다고 진짜. 에휴. 오늘 4대 계약이 될 뻔했지만 3대 됐지만 차를 못 팔아서 이런 게 아니라요. 그냥 저도 마음이 여린지라 끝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저도 어떻게 보면 그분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상품만 싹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차를 갖다 드렸거나 그분께서 다 돼 있는 거 오셔갖고선 매장에 세워져 있는 거 보고선 딱 계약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겼죠. 너무 빨리 팔린 것도 제 욕심입니다. 앞전 영상을 보면 하부 영상도 올렸었는데요. 항상 하부를 찍어드리는 거는 누유도 없지만 차량 상태가 좋다고 누유가 있다고 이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이상이 있으면 AS 해준다는 얘기고요. 수리해준다는 뜻에서 항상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내일 완전 거제도 그 완전 바닷가 끝으로 가야 하는데요. 기대도 되지만 걱정도 됩니다. 올 때 너무 피곤해서 졸릴까봐. 가는데 한 4시간 반 예상하고요. 오는데도 한 4시간 정도 예상을 하는데, 자, 깔끔하게 휠 바꿔놨고요. 타이어 크루젠 정품 깔끔하게 프리미엄 타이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테프 깔끔할 정도로 보시면 어디에 찍힌 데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문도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오염이나 이염 없으시고요. 역시나 뒷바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역시나 뒤쪽 바퀴 위에 스테프 미터, 하단 트립도 깨끗하고요.
뒤도 역시나 깔끔합니다. 항상 깨끗하게 탄 차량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좋고요. 뒤에 한번 볼까요? 한 번도 사고가 없다는 증거. 자, 보십시오. 한 번도 사고가 없다는 증거. 깨끗합니다. 역시나 깨끗한 하부 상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런데 보십시오. 정말 상태 깨끗합니다. 참고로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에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탄 차량들 많지 않습니다. 하부 보십시오. 깔끔합니다. 진짜 부식도 없고요. 정 프레임 보십시오. 다 멀쩡하죠. 역시나 조수석도 깔끔하고요. 운전석도 깔끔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탄 차량 맞습니다. 전면 보십시오. 고무 같은데요. 앞전 영상에도 항상 얘기하지만 방지턱 넘어갈 때 조금만 빨리 넘어가도 이런 데 다 상처나고 긁힙니다. 여기 하나 있다고, 요거 하나. 요거 얼마나 웃깁니까? 딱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한 번 긁힌 거. 한 번도 없습니다. 그대로 보십시오. 이 언더커버는 더 없고요. 자, 누유 보여드려 볼까요? 하부 상태 머플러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스텝도 깨끗합니다. 당연히 운전석도 깔끔하고요. 한번 뭐 교체한 게 없으시네요. 그만큼 충격이라든가 외부 흔적이 없다는 거고요. 누유 1도 없습니다. 당연히 미션도 누유가 없고요. 여기 보십시오. 한 번도 오일 한 방울도 샌 적이 없는, 누유 샘 여기 많이 묻거든요. 보십시오. 프레임이나 우물정자 프레임도 많이 묻습니다. 여기 엔진 보세요. 팬 전혀 누유 1도 없습니다. 어설프게 딜러들이 닦아놓고 팔아먹기 위해서 성능 받기 위해서 클리닉 해놓고 3만원 주면은 여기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거 아십니까? 그래놓고 성능으로 밀어붙이기, 나중에 AS 받으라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천안에도 얘기하면 안 되죠? 네, 몇 군데 있습니다. 소문 나거든요, 그게. 왜냐면 저희도 카센터를 거래하기 때문에 3만원 주면 싹 클리닝 해줍니다. 고객님들 믿고 샀다가 나중에 그냥 성능으로 밀어붙이고 한 달 지나면 AS 안 해준다고 그런 거 안 합니다. 6개월에 만키로 서비스 해드립니다. 기본 성능 한 달에 2,000km입니다.
차량 대금 최소 200만원 감가되는 그 시스템 1400도 안 주고 사는 꼴입니다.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서비스 해드렸으니까요. 수출 나가는 차량이니 믿고 네이버나 유튜브나 수출업체분한테 알아보십시오. 제가 괜히 끝까지 강조드리고 가격까지 오픈하고 오늘 이렇게 계약이 취소된 이야기까지 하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차가 자신 있으니까 이런 말씀드리죠. 항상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번 달도 벌써 고객님의 성원에 힘입어 6대가 나갔습니다. 오늘 4일밖에 안 됐는데요. 이제 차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갖고 있는 거는 아이오닉 6, 아반떼, 체어맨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차가 들어와야 하고요. 며칠 한 다음 주 한 일주일은 놀 것 같습니다. 명절 전에 제네시스 한 2대만 더 빨리 판매하고 명절 휴가 갈 예정이고요. 내일 거제도를 가면서 이벤트 하겠습니다. 추석 이벤트. 중고차는 김석용이 쏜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믿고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